파이코인PI 유통량 심층 분석. 파이코인 PI의 유통량은 2025년 기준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최근 유통량 현황과 구조적 특징, 그리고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심층 분석입니다. 1. 유통량 현황. 2025년 5월 기준 파이코인의 공식 유통량은 약 69억 5,344만 개 파이로 집계됩니다. 2025년 4월 기준 약 49억 개가 유통 중이었으나 4월 한 달에만 1억 2,660만 개가 추가로 풀렸으며 향후 1년간 약 15억 4천만 개가 더 유통될 전망입니다. 파이코인의 총 발행 한도는 1,000억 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2. 유통 구조와 특징. 파이코인은 스마트폰 앱을 통한 채굴 방식으로 초기 사용자 기반을 확장했습니다. KYC 인증을 완료한 사용자만 실제로 코인을 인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오픈 mainnet 출범 2025년 2월 20일 이후 KYC 인증자와 migration 완료자의 코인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유입되고 있습니다. Lockup unlock 해제 일정에 따라 대규모 토큰이 순차적으로 시장에 풀리고 있으며 이로 인해 단기적으로 공급 과잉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3. 유통량 증가의 시장 영향. 최근 수개월간 유통량 급증이 가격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2025년 2월 최고가 2.98달러 대비 4월에는 0.60달러까지 급락하는 등 공급 확대가 시세에 직접적인 하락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향후 1년간 15억 개 이상이 추가로 유통될 예정이어서 수요가 이를 따라가지 못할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구조적인 유통량 증가와 투자 심리 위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며 단기 반등보다는 중장기적 신뢰성과 생태계 활성화에 주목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4. 전망 및 리스크. 파이 네트워크는 오픈 mainnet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토큰을 발행하고 있어 토큰 방출 속도가 사용자 증가 속도를 상회하면 가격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생태계 확장과 실사용 사례 증가, 대형 거래소 상장 등이 동반된다면 유통량 증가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공급을 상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